OSEN, 오세진 기자. 배우 이선빈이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를 공개했다. 21일 오후 이선빈은 인타그램을 통해 트리 모자를 쓰고 직접 꾸민 트리 옆에서 자연스럽게 웃는 사진을 공개했다. 이선빈은 3장의 사진과 함께 '역시나 일이 커졌지만 내 인생 직접 만든 최고 큰 트리'라며 게시글을 써서 자신의 손재주를 뽐냈다. 이선빈이 직접 꾸몄다는 트리는 꽉 채운 오너먼트와 둘둘 감은 전구가 오밀조밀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준다. 이선빈은 옆에서 흰 티에 벙벙한 와이드 팬츠 차림이지만 작은 얼굴이 돋보여 8등신 비율을 숨길 수 없었다. 이선빈이 직접 꾸민 트리도 팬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게시글 끝에 쓴 '발 빼면 가만 안 둬'란 글귀에 혹시 이광수를 향한 경고냐는 의문의 댓글도 달렸다. 또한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짱선빈', '언니는 대체 못하는 게 뭐야, 나랑 결혼?', '기린이 부럽다' 등 이선빈의 게시글에 수많은 댓글이 달리기도 했다. 이선빈은 뛰어난 노래 실력은 물론 톡톡 튀면서도 자연스러운 연기, 작은 얼굴에 스키니한 몸매로 어떤 룩이든 소화하는 패셔니스트적 면모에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다. 얼마 전 이선빈은 성황리에 종영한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술도녀에서 주연 안소희 역으로 열연해 호평을 받았다. OSEN_jin0310 OSEN KR 이선빈 인스타그램.